안녕하세요. 오토앤아트입니다. 오늘은 안드로이드 올인원 제품에 유심을 발급받아 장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심은 보통 통신사에서 데이터 나눠쓰기 유심을 발급받아 주시면 되고, 발급받으실 때는 꼭 태블릿용이 아닌 핸드폰용으로 발급받아 주셔야 데이터 sharing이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 올인원 제품은 대부분 마이크로 유심이 들어갑니다. 통신사에서 발급받은 유심은 통상 마이, 나노 유심으로 발급이 되기 때문에 사이즈가 다르니까 젠더가 꼭 필요합니다. 젠더는 이렇게 생긴 거고요. 보통 인터넷이나 다이소 또는 통신사에서 구매가 가능하니까 안드로이드 올인원에 유심을 설치를 하실 거면 꼭 요거를 먼저 준비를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걸 꺼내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가 필요한 거는 요 제품입니다. 그리고 통신사에서 발급받은 유심은 이렇게 작은 나노 유심이고, 얘는 조금 더 사이즈를 키워줄 수 있는 젠더이고요. 저는 이제 설치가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여기에 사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양면 테이프를 떼주시고, 떼고 여기 젠더 안쪽에다가 나노 유심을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붙여주셔야 이따가 안드로이드 젠더에다가 끼울 때 고정이 잘 돼서 설치가 편합니다. 안드로이드 올인원에서 사용하는 젠더는 요거고요. 보통 저희가 글로브 박스에다가 설치를 해드리는데, 자, 요렇게 생긴 유심 포트를 여시는 방법은 옆으로 이렇게 밀어서, 옆쪽으로 밀어서 위로 이렇게 들어 올려 주시면 되고요. 안쪽에 있는 슬롯 브라켓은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게 잠기는 거고, 위로 올리시면 열리는 겁니다. 내리면 잠기는 거고, 올리면 열리는 거고, 올려서 요렇게 위로 들어주시면은 포, 요렇게 슬롯을 꽂을 수 있게 열립니다. 유심을 꽂을 수 있게. <clears throat> 자, 유심을 여기 홈이 있어요. 홈, 홈에 맞춰서 이렇게 끼워줍니다. 자, 움직임 없이 정확하게 이렇게 끼-, 끼워 주셔야 부팅이 됐을 때, 안드로이드가 부팅이 됐을 때 정상적으로 데이터 sharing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놓고 위치가 잘 맞았는지 확인한 다음에 위치가 정확하게 맞았다 그러면은 요 슬롯 브라켓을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잠궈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잠긴 상태에서 자, 뚜껑을 이렇게 닫고 옆으로 이렇게 걸어 주시면 유심 설치가 끝납니다. 이 상태에서 안드로이드 올인원 본체를 부팅을 두 번 정도 해주시면 어, 화면 상단에 엘티이라는 문구가 뜨면서 모바일 핫스팟을 선택하지 않으셔도 인터넷이 가능합니다. 저희 매장에서 안드로이드를 설치하신 후에 유심을 발급을 받으실 계획이 있으시면 요 유심 젠더를 달라고 하시면은 저희가 무상으로 하나씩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